국산 5등급의 1200m 부산경남의 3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8번 용가리가 조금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3번 영광의 파워가 빠른 출발, 서승운 기수 선행으로 말을 몰아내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10번 킹보스 김태현 기수, 목의 형제마 두 마리가 선두권에 맞서고 있습니다. 3위 그룹에는 세 마리가 뭉쳐집니다. 바깥쪽으로 11번 인디초이스, 9번 이터널 히어로, 안쪽으로는 4번 마인드존과 2번 버닝 패션까지 2위 그룹이 두텁습니다. 선행은 3번 영광의 파워, 바깥쪽 10번 킹보스와 11번 인디초이스 두 마리의 2위 접전으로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 3번 영광의 파워와 10번 킹보스, 11번 인디초이스 여전히 세 마리의 접전 속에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4위는 4번 마인드존, 5위는 바깥쪽 9번 이터널 히어로 뒤쫓으면서 직선주로 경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3번 영광의 파워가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바깥쪽 2위 지키고 있는 10번 킹보스, 3번, 10번 두 마리 앞서 있는 가운데 한가운데 5번 골든 썬더볼트가 이제 3위권까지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 안쪽에 3번 영광의 파워 서승운 기수 2위권 싸움에서 10번 킹보스를 넘어서는 바깥쪽 5번 골든 썬더볼트입니다. 3번 영광의 파워, 영광의 파워 선두 굳히기, 바깥쪽 5번 외곽에 8번까지 3번, 5번, 8번. 3번 영광의 파워 서승운 기수와 함께 초반 선행 종반까지 지켜냈고 2위권에서는 역전이 펼쳐졌습니다. 5번 골든 썬더볼트 추입했던 8번 용가리까지. 주파 기록 1분 14초 6이었습니다. 육성 심사 합격마 한정.